천국 멋쟁이. 세상의 불의와는 타협하지 않고 힘 있는 자들 앞에 무릎 꿇지 않으며 세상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크게 보는 내가 바로 천국 멋쟁이.
일대로 내가 예수를 만났고 그로 인해 가운데 있습니다. 오 주님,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. 오늘 주님 빛으로 오셔서 빛으로 오신 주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그 병든 병자의 발을 닦았던 여인이 있었다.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죠. 성경 저자인 요한은 이 절에
시작하면서 또 교회의 비전이요 올 한 해 영패밀리 비전으로 제자가 되는 길에 대한 점검과
이십 대 때 정말 그 청소년 또 청년 때에 정말 뜨겁게 또 신앙생활 하셨고 또 누구보다 주와 복음을 위해 또 달려가겠다.
전국 세계선교국 시상식입니다.
주님을 따른다는 건 순종으로 믿음을 증명해내는 것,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, 끊임없이 배우는 것, 눈앞에 고난보다 그 너머 영광을 바라보는 것, 내 앞에 문제보다 언제나 오르신 주님만 신뢰하는 것, 내 것을 내 것이라 고집하지 않는 것, 있으라 하신 곳에 어김없이 있는 것, 은혜에 의지하여 그 길에 있네, 그 길을 가네. 은혜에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에 서네, 그 삶을 사네.
풀어지고 회복되고 소생되고 그런 행복한 그런 가정 공동체 영패밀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또 저도 더 많이 기도하고 또 우리 성장하면 좋겠습니다.
말씀에 순종하여
오늘도 어, 우리 귀한 가정들 많이 만나게 되었는데 또 계속.
주님을 따른다는 것, 순종으로 믿음을 증명해내는 것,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, 끊임없이 나를 내려놓는 것, 눈앞에 고난보다 그 너머 영광을 바라보는 것, 내 앞에 문제보다 언제나 오르신 주님만 신뢰하는 것, 내 것을 내 것이라 고집하지 않는 것, 있으라 하신 곳에 어김없이 있는 것, 은혜에 의지하여 그 길에 있네, 그 길을 가네. 은혜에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에 서네, 그 삶을 사네. 말씀에 순종하여.
기다리라.
Sizing up the opponent to see what he brings on the serve. Oh, the hand switch counter! Timo!